십삼 다시 이 공략은 레이첼로 단위기 두 개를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클라렛이 나오면 되고요. 클라렛이 없으면 루나나 루나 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뭘, 뭐가 와도 상관없으니까 뭐 아무것도 없으면 에린 드시면 돼요. 그냥 시작하자마자 클라렛을 약간 이렇게 두시고요. 그리고 란디를 옆으로 표절 주시고 레이첼은 스킬을 안 쓰고 평타로 잡겠습니다. 평타들이 모자라면 스킬 쓰시면 돼요. 웬만하면 잡을 거고요. 보통은 이 보병이 원거리 딜을 할 건데 웬만하면 못 잡을 겁니다. 못 잡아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자기가 와서 자살하니까 내두시고요. 첫 번째 원군이 나왔고요. 그래서 클라렛으로 이 창병을 따주세요. 못 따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따면 좋고요. 레이첼은 세 칸 이동할 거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어, 대기를 누를게요. 그럼 보병 알아서 죽고 얘도 알아서 피가 빠질 수 있습니다. 반격딜이 안 죽었으면 레이첼로 먼저 때린 다음에 란디 피를 채우고 그 다음에 란디로 승병 마무리하면 됩니다. 마크렛 나왔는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그냥 어, 성원으로 때려주시고 어, 여기서 클라렛은 바로 이 창병을 때려주세요. 대부분 못 잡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바로 얘는 옮겨주면서 어, 승병을 딜을 해줍니다. 둘이 힘을 합쳐서 마무리하면 되고요. 이쪽은 보물을 먹어야 되니까 천천히 진행하겠습니다.
얘네들은 가만히 놀아도 되고요. 아니면 좀 움직이고 싶으면 가서 어, 마무리하시면 돼요. 란디우스는 대충 그냥 초절 쓰시고, 레이첼은 보물을 먹으러 가고요. 그리고 성원으로 힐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첼을 먹는 순간 보스 잡으면 게임이 끝납니다. 얘는 가까이 가도 반응을 안 하기 때문에 앞으로 와도 상관없어요. 아직까지는 대기를 하시고, 얘는 가만히 안, 있으면 안 칩니다. 먹어주고 먹자마자 크리 백 개 바로 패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한 번에 업적과 보물상자까지 먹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